일부 고급 차량 소유주들은 현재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차값이 문 앞에서 거의 사라지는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단 삼 년 만에 십만 유로, 약 일억 이천만 원 이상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는 모델들은 일반적인 감가상각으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금전적 손해를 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명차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소유한 사람들은 갑자기 차값이 처음 구매했던 가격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S클래스 구매자들은 자사 딜러들이 환매 제한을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초호화 세그먼트의 한 특정 브랜드는 감가상각이 너무 심해 일부 소유주들은 이를 네 바퀴의 경제적 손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고급차 구매를 고려하는 사람이라면 앞으로 몇 분 동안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는 막대한 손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유럽 프리미엄 자동차 시장은 노련한 업계 분석가들조차 예외적이고 우려스러운 가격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차량 평가 전문가들은 특정 모델이 단 삼 년 만에 최초 가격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하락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일반 차량은 같은 기간 동안 일반적으로 약 사십 퍼센트의 가격 하락을 경험합니다. 냉혹한 진실은 이 차들이 결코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모델들 중 상당수는 최첨단 기술과 고품질 부품으로 가득한 기술적인 걸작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러한 특징들 때문에 중고차로 유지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원인은 현대 고급 차량을 둘러싼 여러 가지 불편한 현실을 드러냅니다. 제조사들은 이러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꺼립니다. 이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클릭하고 알림을 활성화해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주제들을 찾아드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독점 기능에 대해 문의하신 모든 분들께 저희는 이 기능을 통해 자동차 연구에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특별한 통찰력으로 전달해 드립니다. 열 번째 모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우디 에이에잇 long wheelbase 버전은 차체가 확장된 고급 모델입니다. 옵션에 따라 기본 가격은 약 만 오천 유로, 약 천육백만 원에 달할 수 있는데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업계 분석에 따르면 이 모델은 삼 년 안에 원래 가격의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급 사양의 경우 감가상각은 더욱 심각합니다. Long wheelbase 버전은 중고차 시장에서 가치가 훨씬 빠르게 하락하는데 이는 해당 차량의 타깃층이 매우 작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운용비까지 더해지면 많은 잠재 구매자들이 구매를 망설이게 됩니다. 고품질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손상될 경우 교체 비용은 수천 유로에 달할 수 있습니다. 마모가 심한 것으로 악명 높은 에어 서스펜션은 휠 하나당 수리비가 네 자릿수에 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독일 딜러들도 이 차량들이 몇 달 동안 진지한 문의 없이 매장에 방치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한 숙련된 전문가 워크숍에서 이 사실을 완벽하게 요약했습니다. 엄청난 기술적 복잡성 때문에 중고차 시장의 많은 잠재 구매자들이 이 차량을 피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들으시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러한 감가상각은 거의 무해해 보입니다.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 특히 단종된 지 십일, 지 십이 세대 모델은 독일 자동차 전문지들이 엄청난 감가상각이라고 부르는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신차 가격이 십일만 유로를 훌쩍 넘는 칠백사십 아이는 삼 년 안에 원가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유럽의 여러 중고차 포털 사이트들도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최신 모델의 양극화된 디자인이 반드시 안정적인 재판매 가치에 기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걸림돌은 이 차량들의 엄청난 기술적 밀도에 있습니다. 수많은 전자 제어 장치 때문에 간단한 문제 해결에도 수천 유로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전문가들은 소위 연쇄 반응에 대한 보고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함이 있는 센서 하나가 여러 경고 메시지를 발생시켜 예상 비용이 일만 유로를 쉽게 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뮌헨의 한 기술자는 이를 매우 간결하게 요약했습니다. 차량 설계가 복잡할수록 모든 진단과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팔 위를 차지한 레인지로버 벨라는 영국 고급차가 얼마나 값비싼 감가상각의 모험으로 빠르게 변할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모델의 가격은 약 칠만 오천 유로부터 시작하지만 시장 분석에 따르면 이 차는 삼 년 이내에 최초 가치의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신뢰성 연구에서 랜드로버는 순위권 최하위에 자주 오르는 편이며 벨라는 이러한 평가의 상당 부분을 뒷받침합니다. 자주 보고되는 문제는 에어 서스펜션 고장, 전자장치 오작동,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문제 등 다양합니다. 일부 대리점에서는 이 모델의 보상 판매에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버밍엄의 한 전문 정비소는 직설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이 차량의 가치를 매우 신중하게 산정합니다. 값비싼 보증 청구의 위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칠 위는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입니다. 이탈리아의 우아함을 상징하지만 감가상각이 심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유럽 중고차 포털에 따르면 신차 가격이 십삼만 유로를 쉽게 넘을 수 있는 이 고급 세단은 삼 년 안에 원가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하락합니다. 신뢰성 연구에서 마세라티는 꾸준히 하위권에 속하며 많은 소유주들이 보증 기간이 만료된 후 연간 정비 비용이 오자리 수까지 치솟는다고 보고합니다. 게다가 예비 부품 수급도 어려운데 일부 부품은 대리점에 도착하는데 몇 주가 걸립니다. 스텔란티스 그룹 내에서 진행 중인 구조조정은 장기 지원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중고차 시장의 잠재적 구매자에게는 높은 사후 관리 비용과 불확실한 미래라는 두 가지 요인이 결합되어 극도로 신중한 접근을 유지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육 위는 메르세데스 이큐에스입니다. 이 모델은 프리미엄 전기차가 직면한 어려움을 잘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새 가격이 십사만 유로를 훌쩍 넘는 이 최고급 전기차는 감가상각을 겪고 있으며 이에 대한 논의가 점점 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초기 분석에 따르면 이큐에스는 삼 년 이내에 초기 가치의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기 모빌리티 부문의 급속한 기술 발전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배터리 기술의 등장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는 반면 중고차 구매자들은 기존 배터리의 용량 손실 가능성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딜러들은 중고 이큐에스 모델이 전시장에 몇 달씩 방치되는 경우도 있다고 보고합니다. 여러 판매 컨설턴트에 따르면 고가의 하이퍼스크린 옵션조차도 차량 가치 유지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뮌헨의 한 전문 회사는 상황을 다음과 같이 적절하게 요약했습니다. 이 차량에 사용된 기술은 차량 자체보다 더 빨리 노후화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이큐에스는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고급차 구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많은 포르쉐 팬들에게 오 위는 의외의 결과입니다. 바로 포르쉐 타이칸 터보 S입니다. 십팔만 오천 유로를 훌쩍 넘는 이 고성능 전기차 플래그십 모델은 최근 몇 년간 포르쉐에서 보기 드문 수준의 가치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시장 분석에 따르면 타이칸 터보 S는 삼 년 이내에 초기 가치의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는데, 이는 안정적인 잔존 가치로 유명한 포르쉐 브랜드로서는 이례적인 결과입니다. 주된 이유는 전기차 기술의 급속한 발전에 있습니다. 매년 신차가 출시될 때마다 효율, 주행거리, 충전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어 중고차 시장에서 구형 모델의 매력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추운 계절에는 주행거리가 크게 감소한다고 합니다. 혹독한 겨울철에는 실제 주행거리가 약 이백오십에서 삼백 킬로미터로 줄어들 수 있는데, 이는 북유럽 지역의 잠재적 구매자들을 특히 꺼리게 하는 요인입니다. 이 모든 것이 테이컨 터보 S가 기술적으로 인상적이기는 하지만 가치 유지 측면에서는 위험한 고급 모델 중 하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 위를 차지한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는 전통적인 영국식 그랜드 투어러조차도 상당한 감가상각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장 조사에 따르면 장비에 따라 약 이십이만 유로부터 시작하는 이 고급 쿠페는 삼 년 이내에 가치의 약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중요한 요인은 엄격한 배기가스 규제로 인해 상징적인 더블유 십이 엔진이 단계적으로 폐지되면서 수요에 눈에 띄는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상당한 운영 비용도 추가됩니다. 이러한 차량의 정비 비용은 보통 네 자릿수에 달하며 대대적인 내부 개조나 기계 작업은 다섯 자릿수에 달할 수 있습니다. 벤틀리의 일상적인 유지관리 항목조차도 많은 이 차 소유자를 놀라게 할 만큼의 가격 수준입니다. 바로 이 점이 컨티넨탈 지티가 명성에도 불구하고 고급 세그먼트에서 예측 불가능한 모델 중 하나라는 사실에 기여합니다.
이 위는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입니다. 이 차량은 최고의 럭셔리 성능조차도 급격한 감가상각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시장 분석에 따르면 약 십구만 유로부터 시작하는 이 모델은 삼 년 안에 최초 가치의 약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여기에는 여러 요인이 작용합니다. 엄청난 기술적 복잡성, 높은 운영비, 그리고 급격한 모델 수정이 합쳐져 재판매 가치가 급격히 하락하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브이 에잇 하이브리드 컨셉트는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동시에 수많은 잠재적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 정비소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개별 부품에 고장이 발생할 경우 오자리 수의 수리 비용이 발생한다고 보고합니다. 보험료와 연료비 또한 많은 구매자들을 놀라게 할 만큼 큰 금액입니다. 경우에 따라 연간 총 지출이 일만 오천 유로를 넘기도 합니다. 많은 잠재 구매자에게 이러한 지속적인 비용 때문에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은 도로에서는 꿈의 차이지만 중고차로는 계산하기 어려운 차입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는 감가상각률이 가장 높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 궁극의 럭셔리를 구현하면서도 프리미엄 세그먼트에서 가장 위험한 투자 대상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엔트리 레벨 가격은 약 십팔만 유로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이십오만 유로를 훌쩍 넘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가격에도 불구하고 업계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리무진은 삼 년 이내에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감가상각이 발생하며 특히 다양한 장비가 포함된 리무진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특히 브이 십이 엔진을 탑재한 모델은 더욱 엄격해진 배기가스 규제로 인해 점점 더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는 판매에 상당한 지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높은 구매 가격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유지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유지 보수 비용조차 네 자릿수에 달하는 반면 대대적인 수리는 다섯 자릿수에 달하기 쉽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러한 차량들은 기술적 복잡성이 매우 높습니다. 많은 개인 정비소가 마이바흐 S클래스 수리를 전면 거부하고 있어 소유주들은 사실상 값비싼 공식 딜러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는 불운과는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고급차 시장의 심각한 변화입니다. 여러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으며 바로 이러한 요인들이 이러한 엄청난 가치 하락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첫째, 급속한 기술 발전이 큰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 현대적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단시간 내에 시대에 뒤떨어진 것처럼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매년 혁신이 일어나는 고급 차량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둘째, 점점 더 복잡해지는 시스템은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제어 장치가 추가되고 새로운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도입될 때마다 잠재적인 약점이 발생하며 그에 따라 수리 비용도 증가합니다.
셋째, 더욱 엄격해지는 환경 규제와 법적 규제로 인해 구형 고급 모델의 일상적인 주행 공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넷째, 젊은 구매자들의 선호도가 눈에 띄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클래식 명품 브랜드의 매력은 줄고 있는 반면 현대적인 대안 브랜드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고가 차량은 구매자들이 가장 먼저 구매를 망설이는 품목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많은 제조업체들이 장기적인 가치 유지보다는 높은 초기 이익률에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다면 구매자는 어떻게 자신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절대 새 모델을 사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감가상각을 부담하게 하고 이에서 삼 년 된 차량, 특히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에 집중하세요. 고급 차량을 꼭 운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감가상각 위험이 금융회사로 전가되기 때문에 리스가 더 나은 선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브랜드 선택 또한 중요합니다. 포르쉐, 렉서스, 제네시스는 전통적으로 장기가치 유지 측면에서 일부 독일 경쟁 차량보다 훨씬 우수한 성과를 보입니다. 제조사 보증 기간이 지난 모든 고급 차량에는 연장 보증이 필수적입니다. 예상치 못한 유지 보수 비용으로 연간 이천 유로에서 사천 유로 사이의 예산을 책정해야 합니다. 명확한 매각 전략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중요한 감가상각이 시작되기 전 보통 삼 년이나 사 년 차에 차량을 매각하면 상당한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열 가지 모델은 육 자리 수의 가치 손실을 의미합니다. 그 손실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금액입니다. 고급 자동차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구매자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감가상각이 많은 사람들의 연봉을 초과하는 상황에서 가장 현명한 결정은 새 차를 사는 것보다는 확실한 보증이 포함된 신차 중고차를 리스하거나 신중하게 구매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진정한 사치는 부를 보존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감가상각 사례 중 가장 놀라웠던 것은